그지?
너무 맛있어, 이거.
아프면 우리만 손해야. 그러니까 부지런히 잘 먹고 안 아파야 돼. 근데 누구든 그래. 누구든지 아프면.
이게 감기가 이게 100일에 왜 100일에처럼 한 달, 뭐, 100일 간대.
요거 망초대야. 망초대.
음,
이거 이제 묵은지 볶은 거. 생들기름 넣어봐서 한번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
근데 그리고서 그거 넣었어. 대추차.
음,
조금 넣어야 돼. 조미료 대신 내가 넣는 거야. 그리고 요거는 이제 채수간장 끓인 거.
음, 음, 음,
그거 이제 땅콩버터 엊그저께는 그냥 우리 왜 채수만 붓는 거만 보여줬잖아.
음, 음.
근데 이제 채수 하면은 간이 안 돼 있을 거다 생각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채수 간장.
그렇지. 음,
맛있잖아. 한번 많이 먹어봐요. 양파 이렇게 해서 많이 먹는 거야.
음, 맛있어.
응?
그날하고 맛이 다르다.
그지?
응, 응, 그러네.
조금 덜 넣었어. 채소 간장을. 그리고 땅콩버터를 좀 많이 넣었어.
아, 이거 묵은지 너무 맛있어.
엊그저께 이거 먹어봐요. 이거 싸서.
응, 엄마 묵은지 너무 맛있어.
이거 이제 케일 키운 거. 이거 케일. 처음 딴 거야. 먹어봐요.
음,
쓰지 않아. 한번 먹어봐요. 싸서.
세상에.
그거 넣고, 그거 넣고.
아유, 감기 뚝 떨어지겠네.
많이 넣어. 그렇게 해서 한번 먹어봐요. 간이 어느 정도 맞을 거야. 초고추장 안 해도.
음, 맛있어.
어때? 괜찮아? 맛있어?
응, 음,
그러니까 부지런히 먹고 감기 싹 나서야 돼. 남자고 여자고 아프면 손해야.
음,
근데 특히 여자들이 아프면 남자들은 관심 바뀌잖아.
음.
아프다고 하면 누가 좋아해.
그러니까,
그죠? 지금 봐. 열흘도 넘었지. 나도 감기 걸린 지 지금?
그러게.
근데 할 일이 있어. 손목에 파스 붙이고.
황두환 씨가 내 남편이었으면 좋겠다.
왜? 왜? <laughs> 무슨 소리야? 왜 그런 징그러운 소리를 해?
아, 이해해주는 게 같이 사는 이 사람보다 더 잘해주니까.
여자와 여자가 어떻게 다 부부가 돼?
그러니까, 아,
아, 참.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요. 된장도 맛있지.
음,
그거 왜 박서진이 가수가 그 건어물집 차렸잖아요.
음, 음,
그 멸치 이런 물건이 좋아. 멸치 몇 마리 넣은 거야.
음. 그러니까, 아, 이거, 이렇게 옛날에 이거 쏙쏙 비벼 먹었잖아.
음.
엄마가 된장 이렇게 하면.
보리밥해서 비벼 먹고 해야지. 고기 이거 먹으라니까?
그러니까,
너무 익으면 타.
아니, 이런 게 너무 맛있어서.
참나.
막 옛날 향수를 불러오네. 우리 엄마 된장 맛이. 어머, 진짜.
그저께도 세종의 고운뜰 교회에 그 신도분들이 늦게 오셨더라고요.
응,
목사님하고 한 15명이.
음,
그래 내가 이제 땅콩버터 있잖아.
음,
그거하고 초고추장 만들어 놓은 거를 한번 이렇게 먹어보도록 했어.
음,
처음에는 대추차 한 박스 샀어. 나눠서 조금씩 마신다고.
음,
그러더니 대추차 딱 먹어보더니 한 박스 산 사람, 두 박스 산 사람 막 여러 분이 사가셨어.
음, 음.
괜찮죠?
아, 나 이 집에 살고 싶어.
뭔 소리예요.
그런 무거운 소리는 하지 말자고요.